한 노인의 여정. 늙은 어부 산티아고는 여든 나라고도 나흘이 지나도록 고기 한 마리 낚지 못했다. 노인에게는 마놀린이라는 풋내기 조수가 있었다. 그의 부모님은 마놀린이 산티아고보다 능력 있는 사람들과 고기잡이를 나가기를 원했다. 소년은 날마다 노인이 빈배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가슴이 아팠다. 그러나 마놀린은 산티아고에 대한 존경을 잃지 않고 늘 노인을 마중 나가 노인이 사려놓은 낚싯줄이며 갈고리며 작살이며 돛대에 둘둘 말아놓은 돛 따위를 나르는 일을 도와주었다. 어느 날 산티아고는 마놀린에게 자신이 고기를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멕시코만으로 떠난다고 말했다.
할아버지 행운을 빌어요.
너도 마찬가지야.
하며 둘은 인사를 나눴다. 어둠 속에서도 노인은 아침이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노인은 바다를 늘 라마르라고 생각했는데 이는 이곳 사람들이 애정을 가지고 바다를 부를 때 사용하는 스페인 말이었다. 노인은 쉬지 않고 꾸준히 노를 저어 나갔고 물고기를 못 잡은 지 팔십오 일째 되던 날 멕시코만에 도착한다. 배를 몰고 나간 날 정오 무렵에 청새치 한 마리가 노인의 미끼를 물었다. 반나절과 하룻밤 또 하루가 지나고 드디어 지친 산티아고는 남은 힘을 다해 청새치를 보트 가까이 당겨 작살로 찌르면서 드디어 오랜 싸움을 끝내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산티아고가 집으로 돌아오는 동안 청새치의 피가 상어들을 유인하고 말았다. 그날 밤 상어떼들은 피 냄새를 맡고 몰려들었고 다시 마을로 돌아왔을 때 청새치는 머리와 뼈밖에 남지 않았다. 그는 청새치를 잃어버린 것에 대해 자책했다. 그리고 나서 돛대를 어깨 위에 걸머매고 언덕길을 오르기 시작했다. 노인은 담요를 어깨와 등과 다리까지 덮고 두 팔을 쭉 뻗고 손바닥을 위로 펼친 채 신문지에 얼굴을 파묻고 잠이 들었다. 바다에 나가 있던 산티아고를 걱정하던 마놀리는 집에서 자고 있는 산티아고 노인을 발견하고 안도감에 울음을 터뜨렸다. 마놀리는 산티아고에게 신문과 커피를 가져다 주었다.
그놈들한테 내가 졌어. 마놀린. 놈들한테 내가 완전히 지고 만 거야.
노인이 말했다. 소년은
할아버지가 고기한테 치신 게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그러자 노인은
그렇지. 정말 그래. 내가 진 건 그 뒤였어.
길 위쪽의 오두막집에서 노인이 다시 잠이 들었을 때 그는 리니아 해변의 사자 꿈을 꾼다.
노인과 바다에서 노인은 이런 말을 한다.
인간은 파멸당할 수는 있어도 패배할 수는 없어.
작가 헤밍웨이는 이 책에서 원숙한 인간관을 바탕으로 인간이 가져야 할 용기와 믿음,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산티아고는 외부의 힘에 의해 파멸할망정 정신적으로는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주인공, 그대로 영웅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영웅적 주인공한테서 볼 수 있는 백절불굴의 정신은 헤밍웨이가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덕목이고 가치라고 본다.